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확보하게 되었다는 소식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언론에도 커다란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대만 공영방송 CNA는 핵잠수함을 보유한 국가가 전 세계 극소수에 불과한데 한국이 마침내 그 대열에 합류하게 되었다고 전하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극적인 승인 발표에 놀라움을 표시했습니다. 특히 호주 등의 사례에서 미국이 핵잠수함을 약속했으나 그것을 실제 이행하는 데에 있어서 지지부진하다가 흐지부지된 것과는 달리 한국의 핵잠수함 획득은 급물살을 타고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고 짚었죠. 이 소식을 접한 대만의 분위기는 씁쓸한데 현지 방송에는 어딘가 부서진 대만 국산 잠수함의 사진 한 장이 공개되어 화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존심에 큰 타격을 입은 대만인들은 한국과의 격차가 얼마만큼 큰지를 이번에 실감하고 몹시 배아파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한국과 미국이 협의 중인 핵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한미 정상 간 합의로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가 공식 승인되었지만 어디서 만들 것인가를 두고 양국의 이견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한국산 핵잠수함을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건조할 가능성을 언급했는데요. 이는 미국이 사실상 건조 주도권을 잡겠다는 뜻으로 해석되며 한때 논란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한국 측 입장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에서 건조하는 것은 생각하고 있지 않다. 우리가 건조해야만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는 공식 발표로 나왔으며 한국은 핵잠수함을 반드시 국내 조선소에서 건조하겠다는 방침을 공식화한 것이었습니다. 국방부 장관 역시 필리조선소는 시설 설비가 미비하고 우리 국내의 기술과 설비는 이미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원자로까지 통합해야 하는 핵잠수함은 국내에서 만드는 게 합리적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요컨대 미국 현지 건조 방안은 현실성이 낮고 이미 관련 인프라를 갖춘 한국 조선소에서 만들어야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한화 필리조선소는 상선 건조가 주력인 곳으로 핵잠수함 같은 특수선 건조를 해본 경험도 설비도 없습니다. 핵잠수함은 일반 디젤 잠수함과 달리 지상 조립 방식으로 건조해야 하고 원자로를 다룰 전용 방사능 차폐시설과 정밀 장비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 필리 조선소의 인력과 기술로는 이런 특수 공정을 감당하기 어려운 데다 미 해군조차 해당 조선소를 핵잠수함 건조에 활용하기 힘들 것으로 보고 있죠. 한마디로 미국이 현지 건조를 고집할수록 사업 지연은 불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반면 한국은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등을 중심으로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조선 기술과 대형 도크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 측도 이를 모르지 않아서인지 한미 협상은 한국 제안대로 국내 건조로 가닥이 잡혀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한국이 계획대로 밀어붙인다면 미국도 결국 설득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물론 한화가 인수한 필리 조선소를 완전히 배제하는 것은 아닙니다. 애초에 이 조선소 인수도 한미 방산협력 프로젝트, 일명 마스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추진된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에 따라 한화는 필리조선소를 통해 미 해군 보조함정이나 상선 등을 건조하며 이미 11척 이상의 수주를 따내는 등 순조롭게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초 미국이 필리조선소 건조를 제안한 것도 한국이 당장 추진할 만한 사업을 시작으로 미국 조선업 재건에 조금이라도 빨리 불을 붙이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다만 핵잠수함만큼은 예외입니다. 앞서 언급처럼 필리조선소는 원래 계획했던 군함을 만들 만한 시설조차 아직 갖춰지지 않았습니다. 당연하지만 잠수함 건조와 군함 건조는 그 프로세스가 완전히 다르므로 지금 시점에 필리조선소의 두 가지 설비를 한꺼번에 만든다는 것은 막대한 예산은 물론 적잖은 시간까지 요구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한국이 필리조선소 재건을 절대 소홀히 할 리 없다는 것을 미국이 인지한다면 합리적인 선에서 한국의 요구를 관철시킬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관측입니다. 그래서 현재 필리조선소의 역량은 일단 마스가 관련 선박들에 집중하고 핵잠수함 건조는 기존 인프라가 있는 한국 본토에서 맡는 방안이 유력합니다. 실제로 이번 협상에서도 재래식 무장을 갖춘 핵잠수함은 한국에서 건조하고 연료는 미국이 공급한다는 식으로 기술 역할 분담이 구체화되었죠. 원자로 역시 한국 기술로 개발해 탑재하고 오직 한 가지, 거기에 들어갈 농축우라늄 연료만 미국이 제공하는 구조입니다. 결국 핵연료만 미국이 대준다면 나머지 건조 과정은 한국에서 문제없이 진행될 수 있을 것입니다. 더욱 고무적인 점은 한국이 이미 오래전부터 핵잠수함 건조를 치밀하게 준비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 국내 조선업계는 내부적으로 보일러 프로젝트 라는 비밀 연구 프로그램까지 가동해 핵잠수함 설계와 운용 시뮬레이션 기술을 축적해왔다고 합니다. 한화오션 관계자는 핵잠수함을 건조하고 운용할 수 있는 역량을 이미 시뮬레이션으로 실증해왔다고 자신있게 밝혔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한국은 2024년 말까지 핵잠수함의 개념 설계를 완료했고 이후에도 핵추진 체계와 연료 공급 방식 등을 꾸준히 연구하여 상세 설계 단계에 들어갈 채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현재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국내 한 조선소의 원잠 설계 연구 용역을 맡겨 기본 설계의 절반 이상을 마무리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심지어 잠수함에 들어갈 소형 원자로의 설계까지 끝마쳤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다시 말해 핵잠수함 설계도면의 절반 이상이 이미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사업기간 측면에서도 한국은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처음 핵잠수함 소식이 나왔을 때는 처음 만들어 실전 배치하는데 10년 이상 걸린다고 했지만 최근 국방부 장관은 이미 우리 기술 성숙도가 상당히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국민이 예상하는 시간보다 더 단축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 해군은 이미 세계 각지의 바다를 누비는 우수한 디젤 잠수함들을 자체 건조한 경험이 있습니다. 3,000톤급 도산안창호함으로 대표되는 최신 잠수함 기술을 보유한 나라가 한국입니다.
이 탄탄한 기반 위에 핵심 원자로 기술과 연료만 얹으면 되니 시간이 크게 단축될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한편 이러한 한국의 핵잠수함 계획이 착착 진행되자 대만은 속이 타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대만은 최근 수조 원을 들여 첫 국산 잠수함 하이쿤함을 건조 중이지만 곳곳에서 난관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사진 속의 잠수함은 대만이 자체 건조 중인 신형 하이쿤함으로 시험 운용 중 방향타 일부를 떼어낸 듯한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잠수함의 X자형 방향타는 기존 십자 형태보다 발전된 최신 설계로 꼽히는데요. 기존 십자형 방향타와는 달리 내장의 날개 모두가 방향 제어에 관여하여 더욱 세심하고 효율적인 조종이 가능합니다. 다만 그 대신에 세로 날개는 좌우, 가로 날개는 상하라는 간단하고 직관적인 십자형과는 달리 수동 조작이 매우 어렵다는 문제가 있죠. 이걸 보조하기 위해서 X자형 방향타에는 필수적으로 컴퓨터를 통한 조종 보조가 들어가는데요. 여기에도 고도의 소프트웨어 역량을 요구하지만 잘 작동만 한다면 잠수함의 인원을 줄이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난이도가 높은 기술이라는 것인데 대만은 자기들이 그 기술을 한국보다도 먼저 잠수함에 적용했다면서 매우 뿌듯해했던 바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도 디젤 잠수함만을 개발하던 시기에는 X자형 방향타의 기술 수준이 높아서 현존 잠수함의 차기형에나 탑재할 계획으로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대만은 운용 과정에서 문제가 드러나자 이 첨단 방향타를 뜯어내는 상황에 이르렀고 이를 본 대만 시청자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지금에 와보니 대만은 자신만만했던 X자형 방향타의 운용이 너무 어려워서 도로 떼어내버렸고 한국은 그 기술까지 포함해서 핵잠수함을 만들어버리는 상황이 됐습니다. 대만 언론조차 자체적으로 디젤 잠수함도 제대로 못 만드는 처지에서 한국은 이제 핵잠수함까지 갖게 됐다며 좌절감을 토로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잖아도 하이쿤함은 올해 4월 시험 운행 중 해수 파이프 누설 사고로 격실에 물이 차는 바람에 개발 일정이 크게 지연되고 있는데요. 부품 조달부터 설계 결함, 시험 준비 부족, 전력 공급 이상까지 산적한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대만 해군은 애초에 잠수함을 자체 건조해본 경험이 전무하다시피 한 데다 오랜 기간 미국과 일본 등 외국 기술에 의존해왔습니다. 이번 하이쿤함에도 미국산 전투체계, 일본산 기술 자문 등 미일의 첨단 기술을 대거받아 조립했다고 하는데요. 정작 그걸 스스로 소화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잠수함은 단순히 설계도만 있다고 뚝딱 만드는 무기가 아니다. 최소 10년 이상의 축적된 경험이 필요한 영역이라는 방산 전문가의 지적처럼 대만은 급하게 따라잡으려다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자존심을 걸고 야심차게 추진한 사업인 만큼 대만 내부의 충격과 실망은 이루 말할 수 없을 텐데요. 반면 한국은 지금 미국과는 핵잠 기술 협력 세부 조율을 한창 진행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기존 디젤 잠수함들을 세계 시장에 수출하느라 눈코 뜰 새 없습니다. 60조 원 규모 캐나다 차세대 잠수함 사업 최종 후보에 올라있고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여러 국가의 잠수함 도입 사업에도 한국 조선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이 순간에도 폴란드, 호주, 페루, 브라질 등 잠수함 전력 증강을 원하는 나라들과 수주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전 세계 방산시장에서 K 잠수함은 가성비와 기술력을 인정받아 최고의 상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니 대만 입장에서는 배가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들은 첫 잠수함 한 척 겨우 진수하고도 고장으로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한국은 핵잠수함까지 추진하며 세계 시장을 호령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물론 한국은 대만을 자극할 의도도 없고 우리의 핵추진 잠수함 사업은 철저히 자주국방과 동맹협력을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한국도 핵추진 잠수함은 핵폭탄을 탑재하는 무기가 아니며 방어적 성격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냉정히 말해 한국과 대만의 해군력 격차는 앞으로 더욱 벌어질 전망입니다. 한국이 2030년대 초반 핵잠수함 실전 배치를 목표로 전력을 쏟고 있는 가운데 대만은 아직 디젤 잠수함 한 척도 정상 작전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미국을 상대로 담판을 벌여 핵잠수함 시대를 스스로 열어가는 한국과 미국, 일본의 그림자만 쫓다가 좌초 위기에 놓인 대만의 대비는 매우 극적입니다. 이는 비단 안보적 이득뿐 아니라 글로벌 군사 외교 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을 한층 높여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